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사랑은 늘 도망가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영탁, 밀라그로와 전속계약 해지, 기획사 설립 영탁 임영웅 나와 협조해줄래? 임영웅, 영탁 때문에 신정훈 대표 배신할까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입수한 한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에 음원 사재기 논란으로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가 경찰 조사를 받아 회사 운영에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영탁이 곧 밀라그로와 전속계약을 해지하고 임영웅과 함께 자체 연예기획사를 차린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 소식통에 따르면 임영웅과 영탁은 직접 만나 연예기획사 설립을 논의하고 차세대 트롯 가수를 양성할 예정입니다. 이 정보는 임영웅이 연예기획사를 차리고 싶다는 의사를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임영웅 팬 커뮤니티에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임영웅이 영탁과 협력하기 위해 신정훈 대표 배신할까? 이와 관련하여 당사는 임영웅의 소속사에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소속사 측 관계자는 임영웅이 영탁과 함께 연예기획사를 설립했다는 내용은 사실 무근이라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현재 새 앨범 및 첫 단독 콘서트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영탁과 콜라보할 생각은 없습니다. 한편 K-팝의 드라마 흥행까지 연달아 한류 흥행 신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가운데 한류 드라마와 음악의 높아진 위상에 따라 드라마 음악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도 어느 때보다 뜨겁다. 지난 9월 오징어 게임은 시청 계정수만 1억 4,200만 개를 돌파, 넷플릭스 최대의 흥행 작품으로 손꼽히며 K-드라마의 위상을 높였다. 방탄소년단은 K-팝과 한류를 넘어 21세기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뮤지션으로 거듭나고 있으며 가깝게는 최근 개봉된 마블 영화 이터널스 속에 방탄소년단의 곡 친구가 삽입되어 한국적인 요소가 헐리우드 대작의 흥행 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평을 받는 등 K-콘텐츠의 위상은 나날이 고점을 갱신하고 있다. 여기에 드라마 감정선을 책임지는 드라마 음악까지 주목을 받고 있어 이를 기획, 제작하는 드라마 OST의 프로듀싱 능력이 주요한 역량으로 떠오르고 있다. 최근 TVN 드라마 지리산과 KBS ETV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OST에는 각각 방탄소년단의 진과 임영웅 참여, 진이 가창한 지리산 OST Yours는 아이튠즈 톱송 차트에서 90개국 1위에 오르는 대기록을 달성했다. 임영웅이 가창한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OST 사랑은 늘 도망가 역시 발매 후 멜론 등 각종 음원 차트 1위, 가온 차트 1위를 차지했다. 더불어 유튜브 공식 오디오, 가사, 음원 영상이 지난 8일 기준 1,500만 뷰를 기록하며 막강한 음원 파워를 과시, 드라마 시청률 견인에도 기여를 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지리산과 신사와 아가씨의 OST를 제작하고 있는 모스트 콘텐츠는 영상음악 프로듀싱에 전문성을 둔 종합 콘텐츠 제작사로 한류 드라마의 음악 감독들과 꾸준히 협업하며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다.